지금 아마 대한민국에서 기도 소리가 있는 교회들을 찾는다는 것이 너무너무 귀합니다. 이 절박함을 느끼는 것이 여러분 영이 살아있다는 거예요. 절박함. 근데 성경 뭐라 합니까? 두 사람이 내 이름으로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이에요. 기도는요, 혼자 할 수 있지만 두 사람이 모여야 돼요. 모여서 기도해야 돼요. 교회에서요, 가장 중요한 봉사가 기도 봉사, 영의 봉사입니다. 육의 봉사는 사람을 쓸 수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영의 봉사는요, 아무나 못합니다. 영의 봉사는요, 기도예요. 여러분끼리 서로 기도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이런 거룩한 교회, 집사님, 집사님, 성도님, 우리 모여서 기도합시다. 이런 분위기가 형성돼야 돼요. 이 분위기가 정말 중요해요. 교회 안에서는 기도 분위기가 형성되고, 또 밖에 나가면 어쨌든 우리가 안 믿는 자에게 복음을 준다는 게 너무나 너무나 중요합니다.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. 너희 같은 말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내게 안전하니라. 이거 확실한 거예요. 개들을 삼가고 행악자를 삼가고 몸을 상인을 삼가라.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, 예. 악을 이 유대인들이 그 당시에 구약을 믿어도 구약 성경을 읽어도 행악했다는 거예요. 이게 지금 개들을 삼가고 행악한 자, 이게 뭐니까 유대교를 믿는 자를 지금 지칭하는 겁니다. 전혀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없습니다. 개들을 삼가고. 그 당시에 이 얼마나 풍토가 영적으로 험악했냐가 알 수 있는 것이. 여러분, 이 개는요, 하나님 말씀을 받지 않는 무리들을 지칭하는 거예요. 성경에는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. 뭐 개들에게서 개들에게 먹을 것을 주지 말라는 말씀이 나오잖아요. 아, 마태복음 칠 장, 칠 장 사 절입니까 오 절입니까 그 말씀 나오죠. 그죠? 또 몸을 막 어떤 특별한 상해를 해가지고 몸을 어떻게 해가지고요, 그들은 특별하게 잘 믿는 어떤 그런 몸, 몸을 행위를 했습니다. 몸을 상하는 겁니다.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, 이게 무슨 말인가 생각하니까 이 봉사라는 단어 나오잖아요. 이 번역을 잘못했어요. 이 봉사가 뭐냐면요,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.
그냥 예배하는 게 아니고 성령으로 예배하라. 성령으로 예배하라. 성령으로. 여러분, 그래서 예배할 때요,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하도록 우리가 기도로 준비해야 됩니다. 성령으로 예배하라. 성령 충만함으로 이 봉사, 이 봉사는 예배하는 이것에 대한 이 표현이라고 내가 제가 원어를 찾아보니까 그래 돼요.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, 예배는 기도 충만하게 하고 성령으로 예배드려야 되고, 그 다음에 밖에 나가서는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됩니다. 내가 여기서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할례당이다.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할례를 굉장히 중요하게 했습니다. 이 교회 안에서요, 뭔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습니다. 이게 할례입니다. 어떤 교회나 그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는요, 진짜 이 예배당에 딱 오면요, 기도하고 예배하는 이걸 중요하게 여깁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유대인들은 막 할례에다가 뭐 목, 목숨을 내걸었습니다. 이 할례, 할례 받냐 안 받느냐 이것 때문에 굉장히 음식 먹을 때 뭐 손을 씻고 먹냐 안 먹냐 이거 굉장히 유대인들은요, 안식일에 조금이라도 사람들 앞에서 어떤 음식을 해먹는다든가 이러면 절대 그들의 나름대로의 성경 하나님 말씀보다 더 강한 법칙을 만들었어요. 꼼짝 못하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 교회, 우리 교회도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하지 않는 게 있다면요, 내 개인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우리가요, 참 교회 중요한 게 뭐냐, 이게 종교적인 것도 필요합니다. 청소도 해야 되고 식당 봉사해야 되고 다 참 중요한 겁니다. 교회 화분도 갖고 해야 되고 전부 다 이 교회 안에서 중요하지 않은 게 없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이 본이 되면 안 돼요. 본은요, 오늘 이전 아침 시간에도 여러분 나왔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죠. 여러분, 기도하지 않고 뭘 하겠다는 겁니까? 우리 교회 거룩한 질서 세우려면요, 직분에 목사는 목사에 걸맞는 기도, 장로는 장로에 걸맞는 기도, 권사님 권사님에 걸맞는 안수집사님 기도, 집사님 집사님의 기도. 교회는요, 이 기도에 강한 것을 요즘 제가 느껴요. 저를 돕는 가장 좋은 일은요, 저를 기도로 도와주십시오.
또 저도 기도로 여러분 돕겠습니다. 여러분, 기도하자는 이 분위기가 교회 확산돼 가야 됩니다. 기도하는 이 거룩한 분위기가 교회 안에 충만합니다. 여러분이 기도하면요, 나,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살고 내 교회가 살고. 적어도 여러분의 기도 속에요, 우리 성도들이 지금 여기 오늘 나온 분들은 다 교회 중요한 일꾼들입니다. 여러분이 우리 교회 성도 이름을 한 번씩 부르면서 아침에 기도하면 참 좋겠습니다. 할 수 있는 대로. 저는 아침에 이름 부르거든요. 이 참 중요하다. 하나님께서 이름 부르면서 기도하면 얼마나 그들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까? 내 가족도 이름 부르고 내 손자 손녀 이름 부르고 그들 이름 부르면서 이 아침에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